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일 번 금강보, 이 번 후육질 환엽중투, 삼 번은 지수라고 그러는데 저는 지수가 아닌 것 같거든요. 완전히 그랑그랑한 입변중투. 그 다음에 사 번은 호진, 오 번은 황산반, 육 번은 아, 춘양금인데 아주 최상작입니다. 그래서 총 여섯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 난초는요, 금강보 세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아주 뭐 배양이 기가 막히게 된 금강보입니다. 뿌리도 건강하고 뭐 나무랄 데가 없는 난초입니다. 일단 뿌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뿌리는 뭐 거의 뭐 에이스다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생장점도 있고요. 어, 굉장히 좋습니다. 뿌리는 나무랄 데 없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뭐 벌브들도 땡글땡글 연그렀어요. 그 다음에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이렇습니다. 상처가 거의 없어요. 여기 조금 여기 하나 있긴 했는데요. 이건 뭐 요 정도는 좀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난초는 기가 막히게 배양이 된, 예, 상처 하나도 없이 깔끔하게, 아, 한 군데 있어요. <laughs> 그렇게 배양이 된 금강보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난초 상태는 아주 굉장히 좋고요. 색감이 또 예술입니다. 금강보가 사실은 색감이 완전히 극황색의 금강보 세촉입니다. 이 금강보는요, 세촉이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는 십구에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삼십이만 원입니다. 두 번째 난초는요, 완전히 후육질의 환엽중투입니다. 배불떼기 형태를 띠고 있고요. 그리고 나름 아주 깔끔하게 배양은 됐는데 색감은 신화 쪽은 괜찮은데 이제 구촉 쪽이 조금 부족해요. 이게 이제 제가 보니까 이제 햇볕이 조금 없는 데서 키웠던 것 같아요. 저연한실에 갖다 놓고 키우니까 조금 색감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환엽중투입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뿌리는 뭐 좋습니다. 뿌리는 좋고요. 여기 자마 하나 붙어 있고요. 벌브는 정말로 땡글땡글한 게 잘 연그렀죠. 그리고 요거는 철사로 매는 거는 제가 수영을 잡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리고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배부는 모습들이 아주 뛰어난 품종의 난초예요. 굉장히 종자는 좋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의 난초이기도 합니다. 자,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습니다. 난초 전진이 요렇게, 요거를 한번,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중배부는 모습이 아주 좋죠. 예. 아주 뛰어난 품종의 무명중투입니다. 거기다가 이게 되게 후육질이에요. 단단한 후육질이고요. 잎의 모양들이 다 짝변입니다.
예, 다 짝변이죠. 예, 그런 난초입니다. 요 무명중투는요, 두 촉이고요. 이거, 이거 무명 환엽중투예요. 환엽중투는 두 촉이고요. 예, 사이즈는 십사에 영 점 구나 나옵니다. 가격은 요거는 이십구만 원입니다. 자, 세 번째 난초는요, 사실 에란한테 사기는 지수라고 샀는데요. 제가 보기엔 지수가 절대로 아닙니다. 완전히 후육질이고요. 녹과 황의 대비가 정말로 조화를 잘 이루는 난초거든요. 예, 무명, 만약에 무명이라면 나름 굉장한 가치가 있는 난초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자, 뿌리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뿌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제가 지수가 아니라 그러는 첫 번째 이유는요, 뿌리 자체가 닭발뿌리입니다. 이게 닭발뿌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난초가 굉장히 두꺼워요. 지수가 이렇게 두껍지 않거, 않거든요. 그리고 또 더군다나 색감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색감이 뭐 예술적으로 녹과 황이 진녹에, 이거 보십시오. 진녹에 황색이 들어오는 게 지수하고는 조금 틀립니다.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그리고 신화 쪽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신화 쪽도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자, 요 중투는요, 두 촉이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인데 일 점 영까지 나오거든요. 가격은 음, 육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난초는요, 에, 호진입니다. 호진인데 뒤축은 굉장히 좋아요. 뒤축은 무늬도 화려하고 굉장히 좋은데 사실 전진촉은 조금 마음에 안 듭니다. 일단 뿌리부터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가닥수도 많고 괜찮아요. 뭐 여기 이런 데는 제가 다 손을 다 봐놨거든요. 괜찮고요. 벌브는 아주 두 개 다 탱글탱글 연그렀죠. 근데요, 요 신화촉의 무늬가 아주 기가 막혀요. 예술입니다. 근데 구촉 쪽에 요렇게 요렇게 탄저 흔적이 조금 있어요. 신화촉은 아주 깔끔하거든요. 신화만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신화촉은 요렇게 깔끔해요. 무늬도 좋고요. 아주 색감도 극황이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요 호진은요, 두 촉이고요. 십칠에 영 점 칠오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황산반입니다. 황산반인데요. 사실은 이건 에란이니 산에서 산채하고 키워가지고 이제 산채촉은 떨어져 나갔고, 올해 이제 신화를 올려가지고 저한테 정말로 용돈이나 벌었어라 그리고 주신 겁니다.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는 아주 좋고요. 나무랄 데 없고요. 뿌리는 뭐 트집을 전혀 잡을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자, 보세요. 구촉에도 무늬가 삼 번 무늬가 소멸이 안 돼요. 그리고요, 여기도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거든요. 굉장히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그쵸? 전잎장이 다 삼 번 무늬가, 이게 황산반 무늬가 기가 막히게 들어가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도 보여드릴게요. 뭐 나무랄 데 없이 아주 그물무늬가, 황산반의 그물무늬가 기가 막히게 들어가 있는 그런 황산반입니다. 종자는 좋습니다. 뭐 종자 하시라고 드리는 겁니다. 이 황산반은 두 촉이고요. 십사에 또 영 점 구나 나와요. 이게 전진 같은 경우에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자, 여섯 번째 난초는요, 정말 초상작의 춘양금 세촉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입장수도 엄청 많고요. 무늬도 기가 막히게 들어와 있고요. 춘양금은 합천 무명풍대에서 최우상을 수상하면서 화려하게 등장을 해서 가격이 고가로 매겨지다 보니까 이제 이것들을 뭐 분재해가지고 작은 것들은 많이 팔렸어요. 근데 이제 저도 우연한 기회에 에, 원로 에라님께서 춘양금을 한 분, 어제 한 번, 오늘 한 번 내주셔가지고 이렇게 냅니다. 춘양금 이런 작을 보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 뿌리부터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뭐 에이스죠. 나무랄 데 없이 잘 키웠어요. 선배님들, 선배님께서 굉장히 잘 키우셔가지고, 에, 일단은 선생님께 <laughs> 감사를 드립니다. 너무 좋게 잘 키우셔가지고요. 자, 난초 보여드릴게요. 난초를 이렇게 키우셨습니다. 이게 완전히 초상작이에요, 다. 자, 볼까요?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늬도 기가 막히고요. 예. 맨 끝에도 무늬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요, 잎들도 무늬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잎장의 무늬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최고 오래된 촉이거든요. 아주 뭐 이렇게 한번 다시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렇습니다. 난초가 이렇고요, 이렇고요. 상처 하나도 없고요. 벌브는 또 얼마나 큰지, 벌브는 정말로 음, 밤톨만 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잘 배양이 됐어요. 잎장수는 다섯 장, 여섯 장, 에, 요거는 요거까지 일곱 장. 아주 뭐 초상작으로 배양된 춘양금입니다. 춘양금 꽃은 뭐 다 아시죠? 굉장히 좋습니다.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게 들어온 춘양금입니다. 요 춘양금은 초상작 세촉이고요. 이십오에 한 일 점 사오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사십만 원입니다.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금강보 환엽중투, 사실 지수라고 가지고 왔는데 이거는 지수가 분명히 아닙니다. 닭발뿌리에 굉장히 후육질의 난초고 색감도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호진, 그 다음에 황산반, 삼 반이 황산반이에요. 그 다음에 춘양금, 삼 번화 춘양금은 완전히 화려한 꽃이 핍니다. 그래서 여섯 봉을 수액시켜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는 난초 있으면 언제든지 가능하면 전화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운행을 하는 경우가 많아 가지고요. 예, 전화를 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소운난실 유튜브 한 번씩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우리 선배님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감기 조심하십시오. 저도 감기가 오려고 합니다. 예, 모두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